네, 안녕하세요. 영어과 노욱입니다. 어, 예비 고일 응용어법인데요. 어, 일단 강의 대상을 고일 이 등급 이상으로 설정을 하고 체크 포인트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A가 들어간 지문에서 어, 콜로라도 대학교의 아, 학생들이 질문에 대답을 하고, 자, clicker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질문에 대답을 하고 어, 주변 친구들과 함께 질문에 대해 토론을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질문에 다시 한번 대답을 할 때 어, 그 정답률이 증가했다라고 하는 질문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저는 <clears throat> 어, 명사 앞에 쓰여진 관사가 반드시 명사 앞에는 와야 되는데 관사가 올바르게 쓰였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 어, 글을 쭉 읽다 보면은 두 번째 이 번 보시면은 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알고 있던 사람이던 모르던 사람이건 간에 어, 질문에 대한 정답률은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고 다시 한번 토론을 하고 그 다음 다시 대답을 하면 할수록 정답률이 올라갔다라는 뜻입니다. 이번에 whether의 밑줄이 쳐 있는데요. 어, 김인철 선생님, This is the case까지 보시면은 이 문장은 완전한 문장입니까? 불완전한 문장입니까?
네, 완전합니다.
네, 이것은 어, 이것은 이러한 경우에도 그랬다라는 뜻인데 이 번에 보시면은 여기가 접속사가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어, 부사절 접속사가 들어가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다른 접속사가 필요한지를 한번 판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뒤에 있는 어, 문장 자체가 You are new to an area. 당신이 이 영역에 있어서 새로운 사람이건, 그러니까 잘 모르던 사람이건 간에 또는 have tons and tons of experience, 굉장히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건 간에 라고 하는 어, 접속사 whether가 쓰였는데요. 학생들이 가장 많이 whether를 보았을 때 어, 어떤 접속사예요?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큽니까? 어, 김준영 선생님? 그렇죠. 어, 이 whether라는 접속사가 명사절을 이끄는 가능성이 큰데요. 사실 이 whether라는 접속사는 어, 이희진 선생님, 어떤 절을 이끄는 접속사로도 쓸 수 있죠? 네, 부사절을 이렇게 쓰입니다.
자, 명사절일 때 의미와 부사절일 때 의미가 다른데요. 어, 어, 이예진 선생님, 명사절일 때는 어떤 의미가 되죠? 네, 뭐뭐인지 아닌지. 학생들이 어, 부사절일 때는 어떤 의미가 됩니까? 김인철 선생님. 아, 명, 부사절일 때?
어, 같은 같은 의미로.
네네, 같은 의미인데 구별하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뭐뭐인지 아닌지 하는 것을 붙여라 라고 설명까지 하는데, 자, 이때는 뭐뭐, 뭐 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여기는 간에를 붙이면 부사적인 의미가 되고 하는 것을 붙이면 네, 명사적인 의미가 조금 더 명확하게 드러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삼 번을 보시면은 B 지문 내용은 음, 어, 매우 오래되고 그 다음에 전형적으로 전형적인 유럽의 방식인데요. 뭐 하는 방식이냐면은 어, 그 주요 건물을 나타내는 매우 오래되고 전형적인 유럽의 방식은 guild symbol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징이라고 하는 것은 음, 어, 여기 문장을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the brain, 뇌가 script of a place, 어떤 장소에 대한 묘사를 생각하게 해준다라고 쓰여 있는데요. 어, 한 예로 현재 어, 캘리포니아에 있는 광고 건물을 나타내고 있는데 어, featuring binoculars large enough to work into what cover most of the store frontage. 학생들한테 what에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은 항상 어, 주목해야 될 포인트를 무엇으로 봐야 합니까? 신이모 선생님? 네, what에 밑줄이 쳐 있으면은 어떠한 포인트에 신경을 쓰면서 문제를 풀어야 네네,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있어야 되며 다른 관계사들과 대비했을 때 앞에 선행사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을 해야 되죠.
불완전한 문장.
그래서 이 what이라는 관계 대명사가 자, 앞에 선행사가 사의 유무와 함께 what이라는 관계 대명사가 맞게 쓰였는지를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사 번은 첫 문장부터 설명을 하자면 One of the most common emotions that people try to avoid, 어, 사람들이 피하려고 하는 흔한 감정들 중 하나는 어, is anger, 화이다 라고 했습니다. When the state of anger is heightened, 화난 상태가 고조가 될 때 it can be difficult to address. 이때 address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음, 김인철 선생님, 어떤 뜻이 기본적으로 많이 쓰입니까 일단? 네, 명사로는 주소가 되겠죠.
명사.
자, 여기서는 지금 동사로 쓰였는데 동사로는 어떤 뜻이 있습니까?
뭐 처리하다.
네, 여기서는 처리하다.
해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 to부정사가 뒤에 있는 어, 타동사의 경우를 취할 때 뒤에 목적어를 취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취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경우가 있는데, 자, 우리 이제 to address라는 동사를 썼을 때 과연 여기에 이 address의 목적어를 취해야 하는가 아니면 생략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포인트를 잡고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저는 문법적으로 관사가 뒤에 자, 그 올바른 정답들이라고 해서 앞에 the를 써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확신이 서지 않고 어, 예진 선생님이 알려주신 어휘의 측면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퍼센트라고 하는 것이 어, 퍼센티지와 굉장히 비슷해서 혼돈의 여지가 있는데요. 퍼센트는 어, 뒤에 이렇게 이 퍼센트와 같이 단위를 나타내는 명사이고 그 다음에 어떤 가능성이나 확률을 나타내는 단어는 따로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가 있겠습니까? 네, 퍼센티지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 포인트를 잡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 번 문제를 보시면은 학생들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할 때, 어, 옆에 친구들과 토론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다시 한번 했을 때, 어, 정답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은 증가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퍼센트는 어, 단위를 나타내는 표현이 아니라 가능성을 나타내는 어휘가 와야 하기 때문에 정답을 단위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가능성을 나타내는 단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답을 퍼센티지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번을 보시면 음, 어, A 글의 전체 내용 자체가 질문을 처음 접하는 사람이건 아니면은 이미 기존의 대답을 알고 있던 사람이건 간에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고 반복을 하고 그 다음에 토론을 하게 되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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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화의 능력과 추론 느- 스킬이 늘어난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의미적으로 당신이 이 영역에 있어서 새로운 사람이건 간에 아니면 굉장히 많은 경험을 갖고 있던 간에 라고 하는 A이든지 B든지 라고 하는 의미가 적절하게 들어가는 것이 맞기 때문에 어, 이 번은 정답이 whether가 쓰이는 것이 맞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장을 보시면은 어, 어, featuring binoculars large enough to work into what cover most of the store frontage라고 해서 분사 구문이 쓰였는데요. 일단 앞에 있는 선행사가 저희가 찾을 수 있습니까, 신이모 선생님?
예를 들어서 어, 입구에, 가게 입구에 전체 대부분을 덮어버리고 있는 무엇을 보여주고 있죠? 무엇이 나타나 있습니까? 어, 제가 문장을 먼저 해석을 하겠습니다. 어, 걸어 들어가기에도 충분히 커다란, 그 다음에 가게 어, 입구를, 대부분의 가게 입구를 덮어버리고 있는 쌍안경을 보여내주고 있는데 라고 하는 쌍안경, 망원경을 말하는 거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앞에 선행사가 binocular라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을 보시면은 뒤에 이제 동사에서도 흔적을 볼 수 있듯이 앞에 있는 아, 복수, 복수 명사를 받았기 때문에 복수동사 s 없이 이제 붙었구나라고 하는 것에서 선행사가 앞에 존재하지만 어, 학생들이 이거를 어려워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선행사 다음에 어, 형용사 구가 들어가서 앞에 있는 아, 뒤에 있는 관계 대명사가 이 선행사를 직접 꾸며주는 자리에 와야 되는지 아니면 올 수 없는지를 헷갈리게 되겠죠. 그래서 수준 높은 학생들은 고이 이 등급 정도 되면, 고일 이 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은 선행사와 관계대명사의 거리가 멀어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줘야 하기 때문에 어, 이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what은 앞에 선행사 binoculars를 갖는 which나 또는 that으로 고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사 번을 보시면 어, 이예진 선생님, to부정사가 어, 타동사를 쓰였을 타동사로 to부정사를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목적어를 갖지 않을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때가 어느 경우입니까? 자동사일 때? 그러니까 to부정사가 타동사임에도 불구하고 뒤에 목적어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는 네, 그 절 안에서 해당되는 목적어를 파악할 수 있을 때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음, It can be difficult to address 부분에서 address의 목적어를 찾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것이라고 착각할 수가 있는데 이때 it은 가주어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화를 다스리다 라고 하는 진주어가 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to부정사가 들어가 있는 절 안에서 address의 목적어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 뒤에 뭐를 써주면 되겠습니까? 김인철 선생님. 네, 저는 여기에 it을 어, 사실 address를 처리하는 것은 이제 화를 처리하는 것인데 이, 이때의 it을 저는 가주어로 보고 뒤에 있는 to부정사의 to address 다음에 목적어가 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앞에 있는 it을 anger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았을 때 to부정사의 목적어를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 번 문제도 네, 맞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예, 알겠습니다. 예.